자, 그 다음에는 이제 김수로왕 허황후 얘기 4부가 되겠습니다. 수로왕은 왕후를 맞이한 뒤로 더욱 나라를 잘 다스려 가락국의 기틀은 더 튼튼해졌고 나라는 점점 더 융성해갔다. 왕후는 곰꿈을 꾸고 태자 거등공을 낳았다. 시간이 흘러 후한 영제 증평 6년 기사년, 정확히 기원 후 189년입니다. 3월 1일 왕후가 먼저 세상을 떠나니 나이는 157세였다. 나라 사람들은 마치 땅이 무너진 것처럼 슬퍼하며 귀지봉 동쪽 언덕에 장사를 지냈다. 그리고 사랑하던 왕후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왕후가 처음 배의 닻을 내린 나루터 마을을 주포촌이라 하고, 왕후가 비단치마를 벗었던 산등성이를 능현이라 하고, 왕후가 탄 배의 붉은 깃발이 들어왔던 바닷가를 기출변이라 불러 왕비를 기렸다. 잉신, 천부경, 신보와 종정감, 조광 등은 가락국에 온 지 30년 만에 각각 두 딸을 낳았으나 1, 2년이 지나자 부부가 모두 세상을 떠났다. 그 밖의 노비들은 온 지 7, 8년이 되어도 자녀를 낳지 못하였고 다만 고향을 그리워하는 슬픔을 품고 다 고향을 생각하다가 죽어갔다. 끝내 그들이 살던 빈관은 텅 비어버렸다. 왕후가 세상을 떠난 뒤 왕은 번번이 외로운 베개에 의지한 채 왕후를 잃은 마음을 가누지 못하고 지나칠 정도로 슬퍼하였다. 10년이 지나 중국 후한 헌제 건안 4년 기묘년, 정확히 기원 후 199년입니다. 3월 20일에 마침내 수로왕도 세상을 떠났다. 이때 나이는 158세였다. 나라 사람들은 마치 부모를 잃은 듯이 슬퍼했다. 왕후가 세상을 떠날 때보다 훨씬 더했다. 그래서 백성들은 대궐 동북쪽 평지에 수로왕의 빈궁을 세웠다. 빈궁은 왕의 시체를 갖다 놓는 곳이에요.
빈궁의 높이는 한 발이요 둘레는 300보였다. 그곳에 왕을 장사 지내고 수릉왕묘라 했다. 이 능묘에는 그의 아들 거등왕으로부터 구대손 구형왕까지 배향했다. 해마다 정월 3일과 7일, 5월 5일, 그리고 8월 5일과 15일에 풍성하고 정결한 음식을 갖추어 제사를 지냈으며 그 전통이 대대로 이어져 끊어지지 않았다. 한편 가락국에는 수로왕을 사모하는 놀이풍습이 있었다. 해마다 7월 20일이 되면 수로왕이 허황후를 맞이하던 곳에 백성과 서리와 군졸들은 먼저 승점에 올라가 장막을 치고 술과 음식을 준비하여 즐기고 떠든다. 다음에는 마을 사람들을 동편과 서편으로 나눈다. 동편과 서편은 각각 건장한 남자들을 내세워 망산도에서 말을 타고 육지로 내달리는 경주를 한다. 이어서 각자 바다에 배를 띄어 뱃머리를 둥실거리며 각 편의 사람들이 힘을 합하여 배를 노저어 북쪽의 고포를 향해 내닫는다. 이 풍속은 대개 옛날 수로왕의 신하 유천간과 신귀간 등이 허황후가 오는 배를 발견하고 수로왕에게 급히 달려가 아뢰었던 역사적 사건의 자취라 한다. 자, 이거는 지금까지 읽어드린 거는 삼국유사에 일연 스님이 쓴 삼국유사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아마 김해에서 이런 축제 7월 20일 하는 이 축제를 현재 다시 시작한 것 같습니다. 한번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김수로 왕릉과 허황옥 릉이 다 보존되어서 전해지고 있죠. 허황옥은 이제 김해 허씨의 또 이렇게 시조가 됩니다. 지금도 김해 김씨와 김해 허씨는 결혼을 같이 하지 않는다고 얘기 들었어요. 같은 피니까. 자, 이상.